네, 안녕하세요. 컬럼버스입니다. 여기 지금 오늘은 디즈니랜드에 왔는데 앨리스 식당을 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짠! Let the banquet begin 해가지고 안에 엄청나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컨셉으로 꾸며져 있고요. 보면은 안에 막 통닭 막 이런 거 팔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케아처럼 담아서
아, 근데 잘못 온 것 같아. 같은 건가?
같은 거지 않을까요?
아, 같은 거다.
같은 라인이고 지금 저기 보면은 저런 메뉴로 해서 일단 메뉴를 보면은 스테이크 종류랑 함박 스테이크 종류, 치킨, 갈릭, 샐러드 있고, 튀김 있고요. 어린이 세트 있고, 크림콘 스프랑 seafood 파스타 있네요. 요즘 이제 집어서 집어서 저쪽 끝에서 계산하는 시스템 같아요. 와, 앨리스 식판 등장. 저는 샐러드 하나 집자.
이거 할까, 이거?
가격이 똑같네 거의 결국.
그치? 치킨 먹을까?
치킨콜?
이거 살얼음. 아, 소스 뭐 하지?
다 소스 선택이 가능해요.
프렌치 드레싱. 저거 봐.
와우. 와, 직접 잘라주십니다. 와. 자, 집다 보니까 지금 <laughs> 가격이 <laughs> 거의 지금 5만원 가까이 나왔어요. 4,520엔. 이렇게 시켰는데 푸드코트 느낌인데 4,520엔, 4만원, 45,000원 나왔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가볼까요? <laughs> 그거 먹방 시작입니다. 먹방.
와, 다 먹었습니다. 짠. 네, 스테이크는 되게 먹을만했고, 샐러드도 되게 먹을만했어요. 근데 치킨 그릴드, 뭐라 그러지? 치킨 그릴? 뭐 전기구이 통닭의 느낌의 이제 갈릭이 뿌려져 있는 치킨이 있는데, 그건 조금 닭비린내가 좀 나는, 그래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맛이긴 해요. 근데 맛있게 어떻게 잘 먹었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느낌에서 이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또 여기에 장점 아닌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앨리스, 이상한나라의 앨리스 느낌으로 저녁을 먹었고요. 생각보다 그래 디즈니랜드 내에서는 생각보다 괜찮은 가성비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 리뷰가 마음에 드셨으면 아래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